어, 교도소에 수감됐다가 나오고 뜻밖의 사고를 당하면서 다시 교도소에 들어가고 또 교도소에서 거기 있는 권력들을 차지하기 위해서 선민식 과장님과 치밀하게 또 싸우고 또 그러면서 그 뒤에 숨겨진 어떤 세력들을 밝혀나가는 그런 인물입니다. 네. 음, 일단 대본을 봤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. 대본을 어, 꽤 많이 보고 있었는데 이 드라마가 그때 사 부까지 나와 있었고 너무 짜임새가 너무 좋은, 그런데 그렇다고 또 너무 무겁지 않은 장르물의 느낌이 났고 그 대본 네 편을 너무 순식간에 다 읽어 내려가서 아, 이 드라마는 꼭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어, 이 드라마의 제작이 언제 될지에 대해서 정해지지가 않은 상태였는데 그래서 그냥 기일을 갖지 않고 이 드라마만을 좀 기다리고 있었죠. 너무 재밌었어요. 네.
음, 네.